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케이티비 종합뉴스입니다. 뉴저지 한인 최대 밀집 지역인 팰리세이즈팍 시정부가 지역 내 교통사고 다발 지역에 디지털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고 안전운전 및 사고 예방에 나섰습니다. 황영상 인턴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저지 한인 최대 밀집 지역인 팰리세이즈팍 교통사고 다발 지역에 안전운전 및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디지털 카메라가 설치돼 한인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제임스 로툰도 팰리세이즈팍 시장과 이종철, 제이슨 김 시의원은 매튜 핑크 경관과 함께 지난 일 일 기자회견을 열고 팰리세이즈팍 도로변에 설치되는 디지털 카메라의 위치와 함께 단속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Go through the red light on the corner, uh, it, your, the camera will take your picture. It will also take a video of what, you know, happened. Uh, I'll let my, uh, uh, Patrolman Fink fill you in a little bit more on exactly how that works. Uh, he's in charge of, um, overseeing this whole operation for the police department, and, uh, you will be eventually issued a summons.
팰리세이즈팍 도로 중에서 가장 먼저 감시카메라가 설치된 곳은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루트 사십육와 브로드 애비뉴가 만나는 버겐 부동산 앞 교차로로 현재 총 네 대의 감시카메라가 양방향으로 설치됐습니다. 이외에도 또 다른 사고 다발 지역으로 조사된 버겐 블러바드와 에드셀 블러버드가 만나는 호돌이 분식점 앞 교차로에도 조만간 감시카메라가 추가 설치될 예정으로 현재 주교통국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감시카메라를 이용한 교통위반 단속은 버겐카운티 내에서 팰팍시가 최초이며 신호위반 차량을 주로 적발해 팔십에서 팔십오 달러의 벌금을 부과하는 계획입니다. 교통위반 벌금은 조만간 팰팍 법원이 확정할 예정이며 타운 정부가 자체 시행하는 단속인 만큼 벌점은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스피드는 아니고요. 빨간불에 지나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거기에는 traffic light이 사실은 루트 사십육에서 나가면서 가는 거하고요. 루트 사십육에서 왼쪽 오른쪽 돌아가는 거하고 브로드 애비뉴가 저기 북쪽에서 남쪽 가는 거하고 남쪽에서 북쪽 가는 거하고가 다 만나는 지점에서 하고 역대고 굉장히 그, 이, 아, 항상 그 바쁘고 사고도 많이 나고 그랬어요.
디지털 카메라 녹화는 실제로 이 주 후부터 시작할 계획이지만 처음 시행하는 만큼 삼십 일간의 단속 유예 기간을 거쳐 칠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신호위반 차량에 티켓을 발부할 예정입니다. 현재 버겐카운티에서는 팰리세이즈팍 지역 이외 해켄색과 잉글우드 클립스 지역에도 감시카메라 설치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 한인 운전자들의 안전운전과 교통신호 준수가 더욱 요구되고 있습니다. mk news 황영상입니다.